오늘 매물은 소유자분께서 급매물로 저렴하고 싸게 매매하고자 하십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 매물 설명드리겠습니다. 현 토지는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에 소재하고 있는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본토지의 위치는 아늑한 둥지형 마을 형태로 생겼는데요. 들어오시면 한쪽 산기슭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진출입도로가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 도로 폭이 6m 이상 됩니다. 차량이 자연스럽게 교차가 가능하십니다. 널찍한 도로를 따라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본토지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임야가 살짝 감싸 안으면서 시야가 탁 트여 있는 자리로서 조망이 참 좋은데요. 멀리 산능선이 보이면서 시원한 경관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집터 자리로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공부상 면적은 577평으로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개발행위에도 용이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음용수는 상수도 인입이 가능하며 전기 인터넷도 인입이 가능하십니다. 교통접근성은 둔내역과 둔내 IC에서 차량으로 10분대 진입이 가능하며 갑천면 소재지에서는 5분대 진입이 가능하십니다.